친구들 안녕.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도 잘 지냈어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친구들에게 세례 요한, 세례를 베푸는 사람, 세례 요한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예수님하고 관련이 있는 아주 중요한 사람이죠. 성경 말씀 마태복음에 보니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려고 요단강으로 오셨어요. 거기서는 세례 요한이 많은 사람들에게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으라 하며 세례를 베푸고 있었거든요. 예수님께서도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죠. 그때 하늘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마치 새처럼, 비둘기 새처럼 그런 새 모양으로 내려오시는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큰 음성이 하늘에서 들려왔어요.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니 너희들 모두 이 아들의 말을 들어라. 그런 음성이 들려왔었죠. 그 이야기를 해주려고 해요. 그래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6개월 먼저 이 땅에 온 사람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의 아버지는 사가랴와 엘리자벳이었어요. 사가랴와 엘리자벳은 나이가 많이 들도록 아들이나 딸이 없었지요. 사가랴가 제사장이었는데 어느 날 제사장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성전에 갔을 때였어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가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아들은 오실 메시아를 위하여서 그 길을 준비할 것이다. 그러나 사가랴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우리는 나이가 너무 많아요. 할머니, 할아버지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아이를 낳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때 사가랴의 혀가 딱딱하게 굳으면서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게 됐죠. 벙어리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그래요. 엘리자벳 뱃속에 아기가 생겼죠. 아기가 무럭무럭 자라서 10개월이 되어서 아기가 태어났을 때 엘리자벳은 요한이라고 이름을 짓는 거예요.
사가랴 역시 말은 할 수 없었지만 글씨로 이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어주세요 라고 말할 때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그때서 말을 못했던 사가랴가 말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요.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는 사람, 예비하는 사람이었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정말로 잘 준비하기 위해서 집을 떠나 광야로 나갔어요. 광야라고 하는 것은 나무나 풀도 없고 사막과도 같은 그런 곳이었죠. 그곳에서 오는 사람들에게, 요단강에 오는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며 아까 막 먹었던 거 있죠? 꿀이에요. 꿀을 먹고 들판에 있는 메뚜기를 잡아먹으면서 살았죠. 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먹고 마시는 것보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이제 주님께서 오실 것이다. 회개하여 죄 용서함을 받으라라고 외치는 것이었어요. 사람들이 점점 많이 모여들었겠죠? 모인 사람들이 이 요한의 말을 듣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세례 요한은 일일이 그 사람들을 위해 세례를 주었죠. 죄 사함을 받는 세례를 받거라. 그런데 어느 날 아주 중요한 분이 이곳에 오신 거예요. 예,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이곳에 오셔서 세례 요한, 나에게도 세례를 베푸시오 라고 말을 한 거예요. 얼마나 세례 요한이 놀랐겠어요. 제가 감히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다니요.
예수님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어떻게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어요? 제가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니다. 이것은 하늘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일이고 이미 성경에 기록된 일이다. 너는 편안히 나에게 세례를 베풀거라. 그래요. 그렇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례자 요한, 사람의 손을 빌어서 겸손하게 세례를 받으셨죠. 그 당시 세례는 저렇게 물속에 푹 잠깐 들어갔다가 나오는 그런 세례를 베풀 때였어요. 그렇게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을 향하여서 하늘에서 무엇인가가 예수님을 향해서 내려왔어요. 하얗고 빛나는 그 무엇이었는데 꼭 새 같기도 하고 비둘기 새처럼 보일 수도 있고요. 그런 큰 하얀 누굴까요? 성령 하나님께서 내려오셨죠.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내려오시는 것을 모두가 볼 수 있었어요. 그뿐 아니라 하늘에서 큰 음성이 들려왔어요. 그래요. 그렇게 성령 하나님이 내려오시고 큰 음성이 들렸던 것을 세례 요한이 증거하였죠. 우리 아까 성경 말씀 읽었죠? 바로 그거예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니 그의 말을 들으라. 지금 세례 요한이 외치고 있잖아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분이에요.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셨잖아요. 보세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성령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이렇게 모든 세 분이 함께 계시잖아요. 우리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지요 라고 외치는 세례 요한을 보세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 세례를 베푼 사람은 세례 요한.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손으로 겸손하게 세례를 받으시고 그렇게 겸손하게 행하셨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있는 그 날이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세례 요한의 이야기 잘 들었지요? 세례 요한은 무엇보다도 누구보다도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기뻐하고 기다렸던 사람이에요. 이것을 많은 사람에게 알리기를 원했던 사람이죠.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다, 예비하다라고 말을 하는 거거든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우리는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 사람에게 전하고 싶지 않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 배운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잘 들으면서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신 이 날을, 이 사건을 잘 전하길 바래요. 우리 그런 친구들 돼야 될 텐데 세례 요한의 마음도 우리에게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싶어요. 기도손, 기도눈, 기도마음. 하나님, 오늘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잘 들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겸손하게 세례 요한의 손으로 세례를 받으셨을 때에 하나님께서 더욱더 기뻐하시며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에 함께하며 큰 기적을 일으키는 그런 사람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